익숙함이 뇌를 늙게 만든다. 저작권 기호 브레인 톡톡 뉴스. 루틴이 뇌를 지배한다. 중장년을 위한 인지유연성 리셋 전략. 요즘 왜 이렇게 깜빡깜빡하지? 누구나 중년 이후 한 번쯤은 뇌 기능 저하를 체감한다. 많은 이들이 이를 나이 탓으로 돌리지만 신경과학은 다른 진단을 내린다. 문제는 단순한 나이보다 반복되고 예측 가능한 삶의 루틴이다. 뇌는 근육과 같아 자극을 받아야 활성화되는데 중장년 이후 반복되는 일상은 뇌의 회로를 점점 단순화시킨다. 따라서 보호보다 중요한 것은 생각의 방식과 생활 습관 자체를 새롭게 구성하는 것, 즉 뇌를 다르게 사용하는 것이다. 신경가소성 저작권 기호 브레인 멘토뉴스. 신경가소성 뇌는 바뀔 수 있는 시스템이다. 뇌가 늙는다는 말은 곧 신경회로의 유연성이 떨어진다는 뜻이다. 그러나 현대 뇌과학은 희망적인 메시지를 던진다. 뇌는 나이가 들어도 경험에 따라 스스로를 재구성하는 능력, 즉 신경가소성, neuroplasticity를 유지한다. 이는 뇌가 외부 자극에 따라 새로운 신경연결을 만들고 오래된 회로를 재정비하는 메커니즘으로 학습과 기억, 집중력, 감정 조절 등의 결정적 역할을 한다. 다양한 연구에 따르면 신경가소성은 팔십 세 이후에도 활성화될 수 있으며 적절한 훈련을 통해 인지 능력을 유지하거나 회복할 수 있다. 반복된 환경은 뇌를 단조롭게 만든다. 서울대병원 정신건강의학과의 한 연구에 따르면 은퇴 이후 단조로운 일상을 보내는 사람들은 전두엽 활동성이 급감하는 경향을 보였다. 전두엽은 집중력, 판단력, 계획 능력 등 고차원적 인지 기능을 담당하는 뇌 영역이다. 중년 이후 이 영역의 활동성이 떨어지면 단기기억, 감정 조절, 언어 유창성 등이 저하되기 쉽다. 이는 단순히 질병이 아닌 일상의 자극 부족에서 비롯된다. 같은 사람만 만나고 같은 길만 걷고 같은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하는 삶은 뇌의 신경회로를 제한된 방식으로만 작동하게 한다. 자동화된 삶 속에 갇힌 뇌 점점 멈춰간다. 편리함은 뇌에게도 독이 될 수 있다. 좌뇌는 논리적 사고와 분석, 우뇌는 직관과 감성적 판단을 담당하는데 반복적인 루틴은 뇌의 특정 회로만 활성화시키고 나머지를 사용하지 않게 만든다.
이는 곧 회로의 비대칭적 퇴화를 초래하며 신경 연결의 다양성도 함께 감소시킨다. 특히 자동화된 행동 예컨대 늘 같은 손으로 쓰기, 동일한 언어 구조만 사용하기 등은 사고방식의 경직성을 강화하고 창의성과 적응력 저하로 이어진다. 뇌는 낯선 자극을 먹고 자란다. 하버드대 뇌과학연구소는 실험을 통해 새로운 과제를 수행할 때 뇌의 시냅스가 활발하게 재구성된다는 사실을 입증했다. 중요한 것은 지적 도전의 강도보다는 자극의 신선함이다. 평소 사용하지 않던 손으로 양치질을 하거나 다른 문화권의 책을 읽고 익숙하지 않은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해보는 것처럼 비일상적이고 낯선 상황에 뇌를 노출시키는 것이 효과적이다. 이는 전전두엽뿐 아니라 해마, 측두엽, 두정엽 등의 다양한 영역을 동시에 자극하며 뇌의 회로를 복잡하게 재구성한다. 자극적 루틴이 만든다. 인지기능과 정서의 선순환이처럼 뇌의 활동성을 높이는 습관은 단지 인지력만이 아니라 정서 안정과 사회적 활동성에도 직결된다. 미국 국립노화연구소 니아의 발표에 따르면 새로운 학습이나 문제 해결 활동을 지속한 노인은 우울감 감소, 스트레스 회복력 향상, 수면의 질 개선 등의 긍정적 정서 변화까지 경험했다. 이는 단지 두뇌 훈련이 아닌 삶 전체의 질을 향상시키는 습관의 확장으로 이해해야 한다. 뇌는 backslash backslash 할 수 있다. 늙지 않는 사고를 만드는 법. 중장년 이후의 뇌는 고장난 것이 아니라 새로 설정해야 할 시스템이다. 핵심은 낯선 것을 시도하는 용기에 있다. 자투리 시간에 새로운 악기를 배워보는 것, 본인이 가장 낯설어하는 장르의 책을 읽는 것, 무작정 버스를 타고 처음 가보는 곳을 탐색해보는 것, 대시 일상의 작은 실험들이 바로 뇌를 다시 살아나게 하는 트리거다. 익숙함 속에서 뇌는 점점 정체되지만 낯설음을 마주할 때 뇌는 다시 열리고 자란다. 나이는 숫자일 뿐 뇌는 지금도 바뀔 수 있다. 이 글은 과학 저널과 건강 관련 자료를 바탕으로 일반 독자의 이해를 돕기 위한 정보 전달용 콘텐츠입니다. 전문적인 의학적 진단이나 처방이 아닌 점 참고해주세요.